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슈퍼소닉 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디펜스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주제는요. 이 얼마 전에 호주의 이 군함 수출, 이게 그렇죠.
정확히 호위함이죠. 네.
정확히는 호위함인데 이것이 수출에 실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외형적으로 서로 이제 비판을 한 게 업체들이 뭐 이렇게 원팀으로 해, 해야 되는데 서로 싸웠다.
네. 네.
그리고 뭐 이제 행정기관에서 뭐 가격 같은 것도 좀 조정도 이렇게 같이 해줘야 되는데 원가 계산도 뭐 했다든지 그런 면에서 진 거다 했는데 이게 시간이 흐르니까 결국에는 그 소위 그 함정의 성능, 성능에 좀 한계가 있었다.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이 대한민국의 K조선, 어, 현재 이 미국에서 협력을 요청할 정도로 세계 최강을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군함의 경우는 이게 좀 사정이 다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현재 만들고 있는 이제 차기 호위함 일 차, 이 차, 이제 일 차, 이 차는 다 배치가 끝났고 삼 차선이 이제 두 번째 배부터 이제 그 배치를 해야 되는데 건조해서 완료해가지고 그다음에 사 차선도 이제 준비하고 있고 사업을.
네. 네.
근데 이 차기 호위함, 소위 연안 전투함, 한국형 연안 전투함들이 말 그대로 북한 해군을 상대로 해서 맞춰줘서 이렇게 좀 제한적이다, 성능이.
네. 어.
그 무슨, 무슨 얘기냐면 이제 애초에 그 케이디 원, 투, 쓰리는 좀 제대로 만든 배에 들어가고, 예, 구축함, 호위함이 아닌 구축함이고, 예, 물론 이제 케이디 원은 이제 광개토, 광개토급은 이제 경구축함으로도 분류되긴 하는데 만재 배수량으로 들어가면 이제 사천 톤 이상, 그다음에 이제 케이디 투가 뭐 오천 톤 이상, 그리고 이제 케이디 쓰리 일 차선이 이제 그것도 뭐 칠, 팔천 톤.
어, 제대로 만들었다. 예. 그런데 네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물-, 물론 이제 현재 정조대왕급이 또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문제가 구축함 시리즈는 문제가 없었는데, 근데 이제 또 세월이 지나면서 케이디 원이나 투는 또 구형화 됐지만은, 근데 어쨌든 건조해서 운영하는 데 문제는 없었는데, 이 지금 차기 호위함 일 차선, 이 차선, 삼 차선, 더 나아가 사 차선까지 이게 뭐 일종의 좀 부조화, 성능의 부조화, 급하게 뭐 만든 것도 있고, 작전 요구 개념을 이제 연안 전투함이라고 이제 그 소위 한국형 연안 전투함에서 호위함이라고 해서 애매모호한 설정.
음. 네. 음. 네. 어. 음.
그게 시작은 뭐 이천이 년, 삼 년인데 소-, 그 설정을 하기까지 최초에 이런 성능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십여 년 전에 이제 설정을 하다 보니까 또 지금에는 너무 좀 안 맞는 그 주변국들의 어떤 성능들이, 함정들의 성능이 또 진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또 그 와중에 뭐 건조 비용도 있고, 그다음에 만재 배수량을 좀 여유 있게 줘야 되는데 또 그건 법에 스스로 방위사업청 조달법에 또 문제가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거를 또 변경하면은 아예 새로운 사업으로 만들어야 된다, 된다든지 그런 이제 노출, 제도의 노출을 이제 문제점을 노출시켰고, 그래서 이제 그게 사실은 이제 내재돼 있었는데, 소위 우리가 뭐 필리핀, 뭐 태국은 한 척이지만은 필리핀의 두 척을 좀 뭐 무사히 아주 만족하게끔 그 인도했다, 건조해서 인도했다 해가지고 자부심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게 이게 이제 더 나아가서 더 원래 이제 이 함정에 아주 뭐 이렇게 익숙한 나라 호주 해군에 가서 사업을 해보니까 덤벼보니까 안 되더라.
음. 어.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문제가 됐고, 이제 또 물론 이제 호주 해군이 선정한 뭐 독일 쪽이라든지 그 함정도 무슨 뭐 운영 효율이 안 나오고 비싸고 이제 그런 이제 좀 이렇게 잡아 뜯어내는 소위 비난을 위한 비난을 이제 해서 뭐 기사를 그렇게 만들어서 내 보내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 호위함이 그 기존에 나와 있는 호위함이 이제 일 차선, 이 차선 요게 여기까지는 아주 뭐 잘난 거로 생각한 거죠, 사실은.
음. 어. 네. 음. 어. 그러니까 지난해 이 호주 호위함 이 입찰 때도 이 충남함 모델을 그대로 제안을 했다가 이 독일, 일본에 완전히 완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충남함도 이게 만재배수량에서 좀 여유 있게 무장도 심어야 되고 그들이 이제 더 원하는 더 넓은 바다니까 우리 쪽 해역보다는 그래서 그거를 더 좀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톤수를 좀 늘려서 이제 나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이제 제안을 했기 때문에 예, 급하게 제안했기 때문에 그걸 또 반면에 또 한화오션 거기는 또 이제 이 차선 기준으로 해서 뭐 좀 차이가 있었죠.
예. 음. 네. 그냥 있던 거 가지고 그냥 예. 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성능이 이제 한계가 이제 온 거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그 K방산 그 함정 수출에 있어서 그러면 이 지금 단점을 드러, 단점을 드러냈는데 잠수함도 별개 문제지만은 드러냈는데 이거를 뭐 우리가 좀 뭐 좀 정리 좀 하고 개선을 해야 되지 않느냐.
어. 네네. 그렇죠. 음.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새로운 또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이제 케이디디엑스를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는 거죠.
네.
서유럽의 유명한 뭐 영국, 그다음에 독일, 이태리, 스페인 조선소, 프랑스 거기에 견줄 수 있는 이제 실력과 함정이 이제 어떤 그 나오면은 케이디디엑스 나오면은 수출 버전이 또 만들어지니까.
음. 네. 음. 그렇겠죠.
그래서 마치 이게 우리 그 공군 카이의 에프에이오십에서 케이에프 이십일로 넘어가야 되는, 뭐 전차에서는 케이원 시리즈에서 케이투로 넘어가야 되는 그 과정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기술 능력, 그다음에 물건이 잘 나와야 되고, 그 이제 통합 체계도 중요하지만은,
아, 이 호위함 자체도 예. 어. 어찌됐든 이 K조선이 세계 최강은 맞습니까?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아직은 좀 뭐 아직 머물고 머물고 있다.
아니, 하도 언론들에서 <laughs> K조선이 세계 최강이다, 최강이다 막 이러니까.
아니 일반 기성 언론의 역할과 뭐 여러 가지 중요하다고 이제 뭐 다른 그 사회 분야 때문에 다시들 이제 뭐 정치인들이 얘기를 해요.
예.
뭐 다른 걸 이제 좀 분야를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기성 언론의 책임도 크다.
음.
안, 그 책임이 책임을 안 지고 개파연을 했기 때문에 유튜브가 지금 아주 득세하고 성장한 거다.
네.
이런 거를 또 정치인들이 지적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일반 기성 언론사, 신문사, 뭐 이제 인터넷으로 다 보지만은 제대로 된 기사를 좀 정제된 기사를 내놓, 내보내야 되는데 여기에 또 기성 언론에 휩싸여 유야무야 이십 년 사이에 들어온 게 소위 인터넷 매체, 뭐 경제 분야 신문 많이 생겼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음. 네네. 많이 생겼죠.
근데 그 역시 그 신문사들은 그 인터넷 온라인 매체들은 뭐 광고나 협찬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소위 그 주식과 연계된 그런, 그런 이제 좀 기사를 뻥튀기 기사를 계속 내보내야만 존재감이 있어요.
음. 어. 아무래도 이 금융과 관련된 언론 업체들, 예, 이쪽들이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뭐 한마디만 쓰고 끝날 거를 가짜 좀 비슷한 얘기를 덤으로 얹어야 되고 제목도 좀 선정적인 무슨 연예인 그 연예 그 그런 분야처럼 막 더 부, 예, 예.
음. 네. 과대한 포장, 이 헤드라인 자체를.
예, 그래서 이번에 최근 기사 중에서 보시면은 KDDX 뭐 선정됐다, 업체 선정됐다, 뭐 그 얘기 보신 적 있죠?
어. 아, 예, 예. 칠조가 넘는 이 KDDX 사업, 뭐 한화오션 선정, 에이치디 현대 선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벌써 선정이 됐어? 저는 이렇게 알았어요.
근데 산자부는 일단 일차적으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자기들 입장을 표명하면서 권유하는 입장으로 나왔고, 그다음에 기존에 이제 방산 그 국내 이제 수주를 하는 거에 산자부가 이제 일정 부분 개입한 게 또 있으니까 뭐 티오십사, 티오십사라도 그랬고, 뭐 KF 십육 이 차 뭐 발주도 그랬고, 그런 측면에서 자기들의 입-, 입장을 발표했는데 최종 그걸 결정하는 기관은 방위사업청.
네. 음. 네. 결국에는.
그래서 아직 방위사업청은 그걸 앞, 그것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냥 권유, 아니 우리는 우리 관청에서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 방향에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내놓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산자부 자체에서는 추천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유는 할 수 있지만 결국 최종 결정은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는 것이다.
음. 네. 그래서 기사를 또 이제 보면은 이게 앞서가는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월 달이면 결정할 것이다.
네.
좀 며칠 또 지나니까 삼월 달이다.
음.
또 며칠 지나니까 사월 달이다. 사월 달까지 이게 나왔어요.
음.
상당히 이제 곤혹스러운 결정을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하기 때문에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자꾸 이제 좀 미뤄지고 또 한 번 더 들여다보고 하는 게 있죠.
음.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뭐 공중파 같은 경우에 뭐 엠비씨, 에스비에스, 뭐 케이비에스라든지 어, 자신의 방송사들 아홉 시 정통 뉴스에서는 보도하지 않는 그런 방송 부분이라든지 이런 뉴스를 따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따로 어떤 이 뉴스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이것들도 좀 과대 포장을 좀 많이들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아예 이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분류가 돼, 유튜브 하는 사람들 유튜브 이렇게 취재를 하는 분들은 그렇게 있고, 신문사, 이 기존의 지상파, 종편은 그 자기들 자신의 그 또 화면과 종이로 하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유튜브가 득세하고 이제 잘 되니까 결쳐서 하는데, 걸쳐서 하는데 장점도 있겠지만은 오히려 단점을 더 많이 보이죠.
네. 네. 음. 그러니까요. 네.
똑같이 이제 선정적으로 너무 앞서가는 얘기를 해서 제목을 이제 어그로 끌어서 조회수를 많이 먹어야만, 그리고 해당 이제 그 각 부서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뭐 정치부가 있고 사회부 이렇게 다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뭐 출입 기자는 뭐 정치부의 소속이라든지 사회부 소속이라든지, 그럼 거기별로 평가를 받는 거예요.
네. 음.
유튜브도 해서 뭐 얼마큼 돈을 벌었느냐.
포함. 아이, 그렇죠.
그게 다 회사로 귀속되니까.
예. 예, 예, 예. 이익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심, 좀 심해진 거죠.
어.
그래서 기성 언론사, 뭐 신문하고 티비가 좀 이상하게 이제 바뀐 거죠.
음.
나중에 후발주자, 나중에 탄생하고 나타난 이제 유튜브 업계에 발을 걸치다 보니까 이상하게.
음.
예.
예, 아무튼 뭐 그 부분은 그렇고 음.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 취임을 하면서 뭐 강력하게 조선업을 부흥시키겠다. 음. 하지만 그것은 우리 미국 자체가 아니라 한국에 우리가 의지를 많이 해야 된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그 기사 안에서 읽어보시면은 구체적인 뭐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예.
아실 거에서 얘기해 보세요.
뭐 특별하게는 없습니다.
아, 제가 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이 정도로만 나오고 있는데.
아, 제가 저도 이제 초기에 그 뉴스를 봤을 때 일월 달 기준으로 뭐 내용은 또 실제 읽어보면 없어요.
네.
뭐 두리뭉실, 뭐 숭구리당당, 숭당당 뭐 이런.
예.
아, 그런 식의 기사가 너무 넘쳐나니까 결정적인 이제 팩트나 어떤 그 paragraph 기, 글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고 추정성, 희망적인 거를 갖다 부풀려주는.
네. 그 희망을 자꾸 강조를 하다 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나 지금 그 K방산에서 뭐 함정 분야 뭐가 된 게냐 이거죠 지금. 된 거 없습니다.
음. 된 게 없죠.
예, 뭐 예약받은 것도 없고.
기껏해야 지금 필리핀에 호위함 수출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페루도 있지 않습니까?
아, 페루도 있고요.
예. 소위 이제 뭐 강대국이 아닌 이제 조금 이렇게 개발 국가들, 근데 이제 주변의 어떤 환경 때문에, 안보 환경 때문에 빨리 좀 사야 되는, 좀 저렴하게 빨리 사야 되는 게 이제 그, 결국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함정들이 이제 거기에 또 거기에는 그 나라에 맞아요.
어. 예. 네. 음.
페루, 페루나 필리핀은 또 맞아요.
어.
요 수준이.
네네. 예.
근데 호주같이 이제 오랜 기간 안보 측면에서 이 일 차, 일 차 세계대전 이래로 미국하고 같이 다니면서 뭐 백 년 가까이 넘게 다니면서 전쟁을 해본 나라는 이 함정이 더 고성능.
네. 음. 음.
최근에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은 저도 좀 놀랬는데 이 미국이 토마호, 토마호크 크루즈를 이제 어떤 순항미사일 판매 같이 보유해서 뭐 예를 들어서 중동 지역에 이라크라든지 때리는 거, 뭐 시리아 같은 경우 전에 같이 발사하고 쏘는 지역, 나라, 그건 딱 그동안에 이제 영국으로만 알려져 있었죠.
네. 예. 네. 네. 음. 네.
영국한테는 이제 공급하고 보급을 했어요. 뭐 잠수함에서 발사하든 뭐 했는데 그거를 이제 워낙 이 지구상의 탈냉전이라고 해서 삼십 년 동안 다 평화롭게 잘 지냈지만 그게 끝나고 나니까 이제 안보가 다시 옛날 그 팔십 년대만큼 다시 위태로워지니까 그 소위 무장들을 다시 또 이제 공유를 하는데 자기가 믿을 만한 아주 좀 최애 동맹국.
음. 네. 음. 찐 동맹국.
예.
예.
그래서 기존엔 영국까지는 갔는데 지금은 호주도 줬어요.
음.
호주의 이지스함에. 뭐 스페인이 건조한 그 좀 작은 이지스함인데 우리 거보다 조금 거기에서 드디어 시험 사격 발사를 테스트로 보여줘서 공개를 했습니다.
아. 네. 음.
그보다 놀랐어요. 아, 이거 이게 어느 나라 건가 했더니 호주의 그 해당되는 이지스함에서 예, 쏴, 쏘는 거로.
어. 아.
그래서 그것은 곧 유럽에서는 영국하고 이제 뭐 함께 서유럽과 나토 지역과 중동 지역을 이제 그렇게 견제하기 위해서 무기를 줬고, 이번엔 중국 때문에 중국 때문에 이 태평양 넓은 지역에서 호주 그, 그 다섯 개 국가 그 중에서 이제 호주까지도 주는 거예요.
음. 네. 어. 음. 네.
그 전에 그러니까 원자력 잠수함 에스에스엔 건조 전에 야 토마호크부터 가져 심어서 쏴.
음. 일단 갖고 있어.
그리고 공개를 해.
예.
그게 상당한 발전이죠. 그러니까 그 옛날 오래전부터 호주에 대한 호주군에 대한 미국의 어떤 그 서로 그 예, 서로 이제 맺어져 있는 게 무기 판매하는 게 있었습니다.
어. 네. 지원이라든지. 음. 네.
뭐 그게 대표적인 사례가 육십 년대부터 해서 칠십 년대 보유하기 시작한 에프 백십일 어드박. 딱 한 나라, 그거 수출한 나라 딱 한 나라 호주였어요.
아. 음.
그런 그 당시에 또 역시 지금이나 그때나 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다 이쪽 지역마다 심어 놓는 거죠.
음.
지금은 이제 토마호크 크루즈를 드디어 실전 배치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호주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일본도 조만간 도입을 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자기들의 관리, 동맹국이 이제 같이 힘을 이제 함께 넓게 갖고 가는 이제 그런 모습들. 그래서 호주 해군이 그냥 보통 해군은 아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K방산이 언론으로는 거의 전 세계 최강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알아보면 약점이 많이 잡힙니다.
그게 이제 무장 체계도 중요한 게 만재 배수량도 이제 좀 넉넉히 해서 건조가 돼서 나왔어야 되는데 그 무장 얘기를 자꾸 말씀드리는 게 처음에 또 토마호크 크루즈를 뭐 영국 줬다.
네. 음.
그 다음에는 이제 호주도 줬다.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함정이 성능이 이제는 미사일 시대가 돼가지고 뭐 함대공 미사일만 심어서 거기다 넣어서 되는 게 아니라 함대지나 이 지상 타격하는 게 강력한 미사일들을 다 심어야 되는데 호주까지는 이제 토마호크 크루즈인데 거기서 또 이 서방 측에서 동, 독자적으로 순항 미사일을 이제 넣어서 판매를 이제 하거나 그 어떤 심어놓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서 파는 나라가 프랑스 해군이 그렇고 프랑스 제 자국 순항 미사일.
네. 함대지도 있어야 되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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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어요.
네.
탄도탄이나 함대, 함대지 탄도탄이나 그다음에 순항 미사일 우리 국산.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또 미국 입장에서 볼 때는 통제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아.
마구잡이로 줄 수 없는.
음.
호주는 이제 별, 별도고 영국이나 호주 별도고 물론 이제 네덜란드도 준다, 뭐 일본도 준다 이렇게 좀 늘리는 거 있어요.
네.
자기가 좀 무가, 그런 쪽으로 무장으로 해군 배에서도 함정에서도 좀 믿을 만한 나라 줘야만 뭐 러시아를 견제할 수 있고 이쪽에서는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아주 지가 자기들이 믿는 나라들.
음. 음.
근데 거기서 벗어난 나라가 이제 무, 이게 함정 수출할 때 무장 체계 합해서 그러니까 프랑스, 유럽에서 프랑스고 아시아에서는 대한민국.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배를 뭐 K방선을 함부로 수출할 수 있다?
음.
물론 할 수 있죠. 그런 무장을 제거하고 그러면은 상대방이 원하는 나라에서는 아 이거 후졌어.
음.
<laughs> 무장이 약해.
아.
아주 그런 이상한 딜레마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K방선이 뭐 무궁무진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K방선 함정 사우디 얘기 예를 들면은 그럼 이제 미국이 또 사우디는 중요시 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렇죠.
그럼 우리나라 뭐 호위함, 호위함이나 구축함도 판매할 수는 있어요. 있는데 조건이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그동안의 오랜 무기체계 수입한 데 있어서 특히 함정에 있어서 프랑스 걸 선호한단 말이에요.
네. 네.
지금 가지고도 있고.
음, 음.
그러면 프랑스한테 살 거라고. 순항미사일 꽂아서 와 하면은 미국은 이제 그냥 묵인하는 거야.
어.
아 이건 저건 내 것도 아니고 동맹국인데 내 건 아니지만은 또 사우디도 어느 정도 키워놔야만 이란을 견제할 수 있다. 그러니까 복잡한 어떤 얽혀 설킨 게 그런 게 무기 수출에 있어서 나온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서 사우디에 뭐 우리 함정 뭐 얘기는 될 거예요. 뭐 잠수함도 뭐 얘기를 한다는데 경쟁을 시키는데 그렇게 아주 뭐 상당히 아주 화려하게 우리가 경쟁을 해서 뭐 이긴다는 아직은 좀 미지수예요.
네.
그런 무장 체계 때문에 무장 체계를 같이 결합해서 할 수 있느냐. 근데 미국은 이제 그게 한국산이냐 뭐 이렇게 다 통 바라보고 있거든.
음. 네.
그래서 그게 미지수고, 그러니까 뭐 딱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미지수.
어.
그 프랑스와도 붙었을 때 과연 이게 어떤 결과 나올지.
아.
그 수출 시장이 호주는 이미 이제 넘어갔고.
음. 네.
그런데 이 또 한참 얘기하시는 이제 뭐, 뭐 필리핀이나 페루를 봤을 때 또 미국 입장에서는 이 페루의 함정을 이제 지금 건조 시작했는데 거기에 강력한 뭐 이런 순항미사일이든지 아무리 우리 한국산이라도 그거를 주는 걸 원치 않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이 남미 지역에서 그 과도한 무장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 또 페루가 뭐 반대국 성향으로 바뀌면은 베네수엘라처럼 그러면 나중에 그게 또 근심거리, 또 신경 쓰이는 거거든.
네네.
그쪽에서 평화로운, 그러니까 그 해역은 평화로운 편인데 그래서 그것도 수출을 뭐 무장을 좀 제한을 한다지.
네.
야, 그거 하지 마.
음.
그냥 좀 경무장으로 해서 팔어. 그러니까 이게 통제를 안 받는 것 같아도 받고 있는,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페루의 이제 초계함 종류로 무장이 이제 일반 함대함 미사일 수준에서 머물 수 있고, 필리핀도 과도하게 주지 말고 중국을 견제하는 건 맞는데 어, 함대함 미사일 또는 뭐 해성 같은 해성 시리즈의 함대함 그거는 좀 많이 팔아도 돼.
음. 음. 음.
그건 배를 잡는 거니까. 그래서 이 또 필리핀과 한국, 미국의 어떤 그런 게 이제 관련이 있어요. 서로
그러니까 다 limit 제한 조건이 걸려 있네요.
완전한 limit는 아니고 협의 조건과 사용 조건에 따라서 그건 이제 풀어야 되는 과제들이 이제 오고 있는 거지.
예. 음. 음.
추가적으로 이제 필리핀에도 더 사는데 무장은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완전히 뭐 지상을 때리는 타격 능력이 좋은 것까지는 아직 전이고, 그리고 그 순항미사일 얘기고, 더 나아가서 탄도탄 계통 우리가 개발한 거, 그거를 아마 미국에서 원치는 않을 거예요.
네네. 음. 그럼 만약에 이 전에 호주에 지금 KDDX 정도의 수준의 이 함정을 들고 어떤 비즈니스를 했다면 어떻게 보십니까?
케이디엑스는 아직 안 나왔지 않습니까? 사, 그건 아직 없어요.
<laughs> 예.
뭐 설계를 뭐 에이치디원에서 잘 했다 뭐 다 좋은데 존재하지 않는 배입니다. 그냥 종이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종이.
예.
종이상의 배고, 그러다 보니까 빨리 이제 이거를 착수하길 또 바라는 것도 우리 해군도 그렇지만은 우리 국방부도 그렇지만은 이 또 해당되는 업체도 그렇고 빨리 이제 착수하길 바라는데, 언론사가 지금 뭐 헛소리로 많이 해가지고 이미 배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나오고 있는 것처럼 전혀 그냥 그림이에요.
다들 나온 것처럼 알고 있어요.
현재로서 사진도 아닌 그림이에요.
아,
근데 이제 그것이 KF 이십일 해군의 무기체계 중에서 KF 이십일급이기 때문에 잘 만들고 빨리 만들고 잘 만들고 나와야만 그걸 들고 저 프랑스, 스페인, 영국, 독일, 이태리의 아주 그 디자인 날렵한 이제 그럴싸하고, 물론 이제 가분수에 뭐 이태리 뭐 배도 있지만은 그거는 다목적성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 하다 보니까 뭐 네덜란드 디자인도 있고 뭐 이 덴마크도 뭐 디자인을 해서 내놓으니까 그런 거에서 아주 막강한 그 해군 그 함정 만드는 나라하고 경쟁하려면은 그 정도의 대등한 레벨은 KDDX지, 기존의 호위함은 이 동남아시아에 머무는 배다 이거죠.
네. 음, 음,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인도네시아도 역시 프랑스 쪽으로 이제 다 넘어갔죠.
음,
발주를.
네.
잠수함도 더 이상 한국 거 안 산다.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쓰라린 부분을 일반 그 기성 언론뿐만 아니라 그런 경제신문에 온라인 얘기를 안 해요. 그런 얘기, 그런 얘기 기사 안 씁니다.
그러니까요.
왜냐면 뭐 안 되니까, 서로 거래가 안 되니까 그냥 뭐든지 그냥 뻥튀기해서 하다 보니까 실상이 안 드러나다가 최근에 국회에서 세미나가 있었는데 에이치디 현대에 계신 분이 이제 그 실상을 이제 얘기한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저는 그 전에 해당되는 분한테 이거 사실 이거 좀 그렇지 않냐.
아,
좀 모자란 배들 아니야.
음.
했더니 뭐 한 좀 중간에 좀 잠잠하다가 이번에 그냥 자기 스스로 이제
음. 실토를 했네요.
다 얘기해서 그거를 최고 이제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받아 쓴다고 하죠.
예. 네.
언론에서 처음으로 두리뭉실하게 자세하게 또 보도 안 하고 두리뭉실하게 좀 제목만 취해서 나온 게 오비였습니다. 최초로 제가 접한 게.
음. 아, 그랬군요.
제목은 셌는데 내용은 다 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실상도 이제 알려야만 알려야만 케이디디엑스가 좀 더 이렇게 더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서 케이에프 이십일처럼 나올 텐데.
아. 내용을 다 뺐어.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은 긴장을 조성해서 배를 케이디디엑스 차기 구축함 한국형 이거 잘 나오게끔 과정 뭐 설계도는 있다고 하니까 과정이 이제 체계 개발 뭐 다 들어가고 하지만은 그다음에 무장도 좀 더 이렇게 제대로 만든 거.
네. 음. 네.
왜냐면은 그 우리 한국형 호위함들이 뭐 인천급, 대구급 거기에 수직 발사기가 특히 대구급에 들어갔죠.
음.
인천급은 아예 수직 발사기 없고 그건 말이 많았어요.
<laughs>
뭐 이렇게 배를 찌부러뜨려서 막 앞에 수직 발사기 자리를 다 없애버리고 그냥 램으로 뭐 램 근접 방어 미사일만 달고 무장이 약하죠.
음. 음. 네.
물론 대잠전 특화됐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그게 말들이 많았어요.
음.
옛날에 한 십여 년 전에. 그래서 이제 그걸 개선하고자 대구급을 뽑았는데 뭐 그냥 그냥 뭐 디자인은 그럭저럭 나왔는데 거기에 이제 추진 체계 소위 영국제 롤스로이스의 엠티 삼십이 부조화가 많이 일어나서 초기 배기 때문에 초기에 그래서 그게 안정화되는데 상당히 그 동력 체계가 문제가 많았던 거를 이번에 어떤 그 언론에 공개를 이제 한 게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세미나에서 나왔었고 뭐 기사로도 뭐 나온 게 있던데 그래서 그 부분 추진 체계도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무장 이게 연안 호위함 뭐 북한을 상대로 한다고 해서 수직 발사기 해공을 발사하는 근거리 방어 미사일 그거 뭐 많지 않아요.
어. 네네. 어. 네. 음. 음.
그리고 사거리가 이십 킬로미터예요. 그러면 중국 배, 중국의 고성능 구축함을 상대할 때 이게 만약에 바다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우발적으로 뭐가 붙으면 이게 화력이 모자란다는 거거든.
이십 킬로미터. 음.
대구급이. 물론 삼 차선 충남급에서는 이제 뭐 이렇게 마스트가 멀-, multifunction 레이더 해가지고 좀 좋게 이제 디자인이 됐죠. 근데 가분수 좀, 아니, 보기에 좀 가분수고 <laughs> 사 차선도 이제 그렇게 가는 것 같고 내부 뭐 좀 이렇게 시스템을 개선한다고 하지만은 외형은 바뀌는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이제 무장 체계가 수직 발사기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차기 호위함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한반도를 벗어나면은 제대로 이게 뭐 활약할 수 있는 배는 아닌 것 같다.
음. 네. 음.
말 그대로 연안 호위함.
음.
북한을 상대로 북한 해군을 충분히 제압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화력 가지고도 워낙 뭐 북한 해군이 별 볼일 없으니까 고속정 위주고 함포 포함 위주기 때문에.
네.
근데 중국이나 일본을 이제 할 때는 뭐 견제를 할 때는 이거는 좀 한계가 있어서 케이디디엑스가 빨리 나와줘야 되는 빨리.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빨리 미루지 말고 뭐 지금 이월, 삼월, 사월 자꾸 이제 곤란하니까 미루는데 그 이상을 좀 지체하지 말고 결정해서 빨리 건조해서, 예, 건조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빨리 결정해서.
그리고 한 말씀 더 드리면 이제 무장 체계에서 이 전체 무장 통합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해상 쪽에 헬기도 무장이 들어가요.
예. 음.
그, 그 함정의 무장 체계 그 저 통합해서 무장 전체의 시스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좀 걱정했던 게 그 일 함대, 이 함대, 삼 함대 배치되어 있는 연안 전투함이죠.
그렇죠. 네. 음.
뭐 미국의 엘씨에스 말고요.
네.
연안 우리 한국형 에프에프지 이것이 인천급, 그다음에 대구급. 이게 아마 여섯 척 플러스 여덟 척인가 그렇죠?
네.
여기에서는 지금 조만간 이제 우리 인수받기 시작한 미국제 아주 최고의 최상의 해상 초계 헬기 육공알이 못 내립니다.
엠에이치 육십 알. 아, 착함을 못한다는 뜻입니까?
네, 안 맞아요, 조건이. 그러니까 일 차선, 이 차선에. 그리고 이제 겨우 이제 삼 차선 충남급부터 이제 가능하다고 하는데 일단 좁아요.
어.
삼 차선도 그렇고 사 차선도. 왜냐면은 기존의 작전 요구를 이제 정한 게 이게 연안에서 쓸 거라고 해서 만재 배수량 이게 사천 톤 이상 뭐 오천 톤 그 사이로 이제 좀 넉넉히 해서 뭔가 공간도 더 좀 가지고 그다음에 더 미사일 발사기를 더 심을 수 있는 것도 좀 공간을 가져야 되는데 애초에 이 기획된 게 뭐 한 이십 년 전, 십오 년, 십오 년 전, 뭐 이천십오 년에 결정된 거니까 그 작전 요구도가.
음. 그렇죠. 음. 어, 아. 어.
그래서 그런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뭐 제가 이제 뭐 취재한 결과 뭐 삼 차선, 사 차선에선 엠에이치 육공알 들어오는 게 열두 대 들어오고 또 열두 대 들어오면 스물네 대죠.
네. 그렇죠.
그러면 뭐 케이디 원, 투, 쓰리가 있고 또 정주대함급도 있고 KDDX 여섯 척 있잖아요.
네.
거기서는 일단 엠에이치 육공알 스물네 대 돌리면 돼.
음.
예, 돌리면 뭐 된다고 이제 하면 되고.
네.
그럼 기존에 에프에프지 원 인천급, 에프에프지 투 대구급은 뭐를 운영하겠습니까? 어떤 걸 운영하겠습니까?
어.
여덟 대의 와일드캣만 <laughs> 여덟 대.
그러니까 기존에 어, 와일드캣.
여덟 대. 예. 그 여덟 대.
그러니까 엠에이치 육십 알이 와도 이 에프에프지에는 착함을 못하고,
원. 그러니까 에프에프지 원 인천급하고 대구급까지는.
네. 그러니까요.
예. 그 한, 그 한미 데크가 뭔가 좀 작다 이거죠.
그러면은 뭐 지상에서 뜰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최근에 좀 그 십일월 달까지 좀 언론에서 얘기됐던 게 십이월 전에 동해기지.
네. 네.
일함대, 일함대가 있으면은 옆에 이제 그 헬기 그 부대가 있어요.
일함대. 음.
저도 뭐 가봤지만은 뭐 링스 타고 내려본 적이 있는데 기존에 이제 헬기 그 부대가 작어.
네. 네.
그래서 그걸 확장을 한다고 그랬어요.
음.
왜냐면 말씀대로 엠에이치 육공알이 이제 지상 운영도 해야 되니까.
네. 음.
독자적으로 이제 날씨 좋은 날 또 초계비행을 이제 울릉도 이게 쌍발 헬기니까 나갈 수 있으니까 그 안전 조건이.
음, 음. 네.
그럼 독자적인 이제 배가 이제 안 왔을 때 혼자 또 저 초계를 물속에 잠수함 좀 이렇게 찾아봐야 되니까.
그렇죠.
예를 들어서 포세이돈이 지나가면서 야 저기 뭐가 좀 한번 더 내려가서 저고대에서 한번 이렇게 센서 돌려봐.
음.
서로 이제 같이 하니까.
어, 예. 네.
그래서 지상 운영을 동해기지에서 일단은 이제 착수를 그렇게 이제 해야 되는 걸로 지상 운영만 그 말씀이 맞고, 그다음에 이제 서해안 기지는 서해안 기지는 이함대 평택도 있지만은 그러면 이제 평택에서 떠가지고 거기 와일드캣도 있지만은 떠서 이렇게 하다가 좀 밑으로 내려가다가 아 연료가 없네 하면은 다시 옆에 기 좀 내려야 되잖아.
음. 네. 이함대. 네. 네.
그게 어딘지 아십니까?
아, 어딥니까?
무안.
아, 무안.
무안이 저 해군의 예비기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지금 모르겠는데 전에 캐러반이 임시 배치돼서 훈련도 거기서 했었어요.
음.
캐러반이.
캐러밴 그 프로.
하, 무안공항 얘기하시니까 조금 좀 안심이 안 되네요.
저는 이제 군사적인, 아니 헬기니까 상관없죠. 이게 이렇게 내리는 거니까.
<laughs> 아, 그래도 이미지가 있, 있다 보니까.
네, 좀.
예.
그래서 군사 기지로서는 예비 기지로서는 이제 무안이 항상 얘기가 되고 있었죠. 그런 측면에서.
음.
뭐 잘 모르셨나 보네.
아유, 저는 잘 모르죠.
<laughs> 아니 이제 해군의 해군 항공사령부의 작전 계획 뭐 이런 거 이제 일반적인 이제 이렇게 살짝 오픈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보안 검열 받아서. 그런데 보면 기지 그 돼 있어 지정이 그 옛날부터 십 년 전부터.
음. 네네. 알겠습니다. 여지껏 이 대한민국, 이 K조선이 세계 최강으로 알고 있었는데 사실상 이 까 뒤집어 보니까 실제로는 약점 투성이, 전부 저희가 착각을 했었어요.
이제 이제서야 뭐 에이치디 현대에서 먼저 말씀을 자세히 해주셨고 실무자가.
그렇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 그리고 저는 지금 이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우리 그 공군 카이 그 방사청 KF 십일 아주 자랑스럽고 이제 자연스럽게 국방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빨리 나오게 실, 실물 그러니까 실제 운영할 수 있는 전투기 나오기를 양산령이 날짜만 이제 손에 꼽고 기다려.
네. 네. 네네. 얼마 안 남았어요.
예, 그리고 수출도 막 이제 바로 되, 되길 원하고.
예. 네네.
그러면 이제 뭐 지상으로 가면 케이투 전차가 있고 어쨌든 예, 그것도 뭐 개량할 계획은 이제 있지만은 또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까 기다려야 되고 케이투 에이원 대기에서는 또 예산 실제적인 배정을 뭐 이십팔 년, 이십구 년 할지를 또 정책 결정해야 되니까 지금은 이제 큰 그림만 장기 계획으로 개, 이제 개, 개량을 하겠다.
그렇죠. 예. 네. 네.
그건 나와 있어요.
음. 네.
그거는 살짝 발표했어. 그 방사청에서. 그러다가 이제 해군 와 보니까 아, 잠수함 좋아. 장보고 쓰리.
예, 한화오션.
뭐, 어, 배치 투, 뭐, 조, 저기까지 좋아. 그것도 자부심. 한화오션의 잠수함, 어, 최고예요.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캐나다 될 겁니다. 캐나다 될 거예요.
네.
그건 봐요.
예.
폴란드도 뭐 될 것 같고.
음.
그러다가 이제 수상전투함 보니까 케이디디엑스가 왜 결정을 안 하고 뭐, 어? 얘가 가상도에 컴퓨터 그래픽만 계속 존재하고 뭐 얘네가 안 해, 쟤네가 안 해.
계속 미뤄지고 있냐. 음.
거기다가 살짝 숟가락을 이렇게 얹는 게 산자부가 마치 지가 결정기관처럼 살짝 얹고 그러면 이제 그 뉴스 가지고 뭐 된 것처럼 호들갑 떤 매체도 있고 실제로 최종, 최종 결정권자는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해당 부서에서 그 심의를 해서 통과시켜야 되죠.
아, 그러니까요. 네. 마치 선정된 것처럼. 예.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게 이월 해다가 또 삼월 또 사월 달 온갖 핑계를 다 대면서 잘못 저기들이 자기들이 결정했는데 밖에서 볼 때 진, 진업체 패배업체에서는 또 소송을 걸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또 이제 피해가기 위해서 현재 계신 공무원분들이 뭐 해당되는 현역 군인이 아닌 공무원분들 위주의 뭐 사무관들, 행시 출신들이 또 그거는 싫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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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월급 잘 나오는데 내가 왜 이 골 아픈 거를 빨리 결정해 주냐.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것이 나와야만 해군의 KF 이십일은 역시 KDDX.
에. 네, 케이디디엑스죠.
이거에 올라가야만 착수가 돼야만 수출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서 세일즈. 아, 이거에 수출 버전을 만들 수 있다. 케이디디엑스의 수출 버전으로.
그 아주 중량감, 무게감이 있는 케이디디엑스 가지고 세일즈가 이제 하면은 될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의 이 호위함 시리즈 가지고는 좀 뭔가 좀 한계가 있고, 그다음에 뭐 충남급 나왔다고 하는데 그 가분수의 마스트 multifunction 레이더.
음. 예.
근데 뭐 유럽 가면 더 좋은 게 많은데 뭐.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직은 좀 이런 얘기들은 아니었나. 그래서 케이디디엑스를 빨리 착수를 이제 건져 들어가야만 우리가 진짜 해, 함정에 그 잠수함뿐만 아니라 수상전투함의 어떤 그 르네사, 르네상스인가요?
네.
르네, 르네, 아, 발음이, 발음이 안 되네.
르네상스. 예.
오늘따라 혀가 꼬입니다.
네.
그 시절이 시기가 올 거로 전 예상을 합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이 하늘에는 KF 이십일이 있다면 대한민국 바다, 이 해상의 KF 이십일 바로 케이디디엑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빨리 이 KDDX 사업이 결정이 났으면 좋겠어요.
업체 선정이죠.
예.
예, 같이 할 건지 아니면 한쪽 업체에다가 몰아줄 건지.
네.
그게 뭐 초미의 관심사라고 하죠, 지금.
그래야 지난번 호주에서 패배했던 이 호위함 수출, 이런 사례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저 소닉 피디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